안녕하세요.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버벌윤님이 구매해주신 물품 소개를 해볼 건데요. 이번에도 개별로 구매를 해주셨고 우선 구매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또 구매하실 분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거나 댓글에 있는 스토어팜 링크 타고 들어가셔도 구매 가능하시고요. 네이버에서 햇님이당 문구점으로 검색하고 들어가시면 햇님이당으로 해서 이렇게 스토어팜 링크 창이 보일 거예요. 그것 타고 들어가셔도 구매 가능하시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명함과 쿠폰 한 장 같이 넣어드리고요. 그리고 영수증 이렇게 같이 챙겨보았습니다. 우선 스트로베리가 좋아 인스 두 세트를 구매를 해주셨고요. 요거 한 세트는 덤으로 넣었고 요거 네 세트면 너무 많으실 것 같아서 하나는 요걸로 하트 풍선 떡메로 같이 이렇게 대처해서 넣어보았습니다. 이렇게 아마 갈 것 같고요. 구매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또 구매하실 분들 많은 연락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